반갑습니다. 쎈스쟁입니다. 자, 이제 더위가 확실히 풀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슬슬 이제 가을 냄새도 나는 것 같거든요. 자, 여러분들 가을 겨울에 주로 가죽 자켓들 많이 입으시죠? 자, 저도 가죽 자켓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올해 가죽 자켓이랑 매칭할 향수들을 사러 갔다가 여러분들에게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직접 시향과 착향까지 다 하고 온 그런 향수들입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가죽 자켓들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어, 어떤 느낌의 가죽 향인지 같이 설명드리는 시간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오늘 소개드릴 네 가지 향수 중에 세 가지는요, 백화점에서 시향과 착향이 가능하시고 국내에서도 구할 수 있는 향수들이고요. 한 가지는 어, 아쉽지만 어, 직구를 해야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오늘은 니치 향수 네 가지지만 또 다음번에는 제가 패션 향수 중에서 네 가지를 또 골라놨거든요. 이 얘기도 같이 해드릴게요. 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향수는요, 바로 세르주루텐의 끼르 모레스크입니다. 자, 끼르 모레스크, 이거는 제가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입어온 라이더 자켓이랑 매칭을 하고 싶은데 한번 입어볼게요. 자, <laughs> 자 일단 이름부터 살펴보죠. 자, 끼르 모레스크. 이름이 일단 끼르 모레스크예요. 끼르, 퀴르라고도 하는데 이게 불어로 가죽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모레스크, 모레스크는 무어인이란 뜻이에요. 자, 무어인이 무언데? 라고 물어보시면은요, 이베리아 반도, 그러니까 스페인, 포르투갈이죠 지금의 그쪽 지역을 예전에 아랍인들이 점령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역사적으로. 어, 그 사람들, 그러니까 거기 있는 아랍인들을 무어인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이 향수 굳이 해석을 하자면 뭐야? 아랍인의 가죽, 그런 느낌이죠. 일단 이름에서부터 이국적인 느낌이 빡빡 옵니다. 아, 실제로 세르주루텐 끼르 모레스크 이 향이요, 상당히 이름답게 가죽향이 진하게 납니다. 단일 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노트 변화가 없어요. 어, 처음 느낀 그 가죽향 그대로 계속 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 하지만 나중에 잔향은 또 상당히 또 고급스러워진단 말이죠. 자, 처음 딱 뿌리면 향이 상당히 직설적이에요. 어, 그냥 빡 하고 가죽으로 한 대 후드를 맞은 것처럼 가죽향이 상당히 강하게 납니다. 거기에 클로브라고 정향이 쓰였거든요. 어, 얘가 주는 그 약간 스파이시한 느낌들과 미르라고 몰약향도 같이 쓰였는데 어, 얘가 주는 그 따뜻하고 약간 우디한 느낌과 동시에 어, 날카롭게 쏘는 느낌과 양냄새, 뭐 병원 냄새 이런 느낌이 같이 느껴지는 그런 향이에요. 거기에 하얀 고양이에서 추출한 그런 향료도 쓰였어요. 요즘은 직접 채취할 수 없기 때문에 합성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뭐야, 이 향수 장난 아니네? 라는 느낌이 좀 들죠? 일단 무조건 이국적인 스멜인 건 확실하겠구나 싶으시죠? 네, 맞습니다. 어, 또 비유를 해드리자면 오래된 서재에서 날 것만 같은 그 약간 쾌쾌한 그런 향기 있죠. 왜 우리 영화에서 보면 주인공이 막 비밀의 책 같은 걸 서재에서 발견해가지고 막 먼지 후후 털어서 이렇게 보는 느낌 있죠. 그 장소의 향기, 왠지 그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향수입니다. 아니면 뭐 구제옷들 파는 빈티지 샵들, 그런 곳에서 날 것만 같은 그런 향이 상당히 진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옷을 매치했느냐 라고 하시면요, 자, 세르주루텐 끼르 모레스크, 이 향수가 단일 노트긴 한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잔향에서 약간 고급지면서 세련된 파우더리함이 느껴진단 말이죠. 뭔가 꽃향기랑 달달함이 같이 살포시 내 몸을 감싸는 듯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잔향이 진짜 부드럽게 느껴져요. 사실 지금은 이 시향지는 잔향이 많이 느껴지는데 꽤나 세련된 느낌마저 들어요. 이렇게 통가죽으로 된 가죽 자켓을 입고요, 이 향수를 뿌린다면 상당히 매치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제가 잔향이 부드럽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가죽 자켓은 실제로 제가 한 오 년? 육 년? 꽤 오래전에 샀던 그런 옷이거든요. 상당히 사용감도 많고 세월감도 많은 옷인데 지금 이미 손때를 못해서 이렇게 반질반질 부드럽단 말이야. 이런 그 부드러움이 이 세르주루텐 끼르 모레스크에서 느껴지는 잔향과 비슷해서 제가 또 이 옷을 고른 이유기도 합니다. 자, 보통 이제 뭐 가죽 향수 이러면은 어, 상당히 많은 분들이 뭐 빈티지 구제샵들의 향을 많이 떠올리시더라고요. 제 주변은요. 어, 그런데 이 향수는 시간이 갈수록 고급진 느낌이 참 마음에 들어요. 어, 세르주루텐 그 검은색 병이거든요. 매장 가시면 한번 착향 꼭 해보시고요. 한 대여섯 시간 후에 잔향에서 올라오는 그 고급진과 이 옷이 주는 이 윤기, 반질반질한 부드러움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요, 세르주루텐 끼르 모레스크는 가죽 플러스 약, 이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킬리안의 다크 로드입니다. 자, 이 향수는 일단 확실히 뭐랄까 그 킬리안스러움이, 킬리안만의 그 갬성이 확실히 느껴지는 그런 향수예요. 당연히 가죽향이 진하게 나지만 우디스러움을 좀 강조한 느낌이랄까요? 아, 다시 말하지만 너무 세긴 해요. 어, 너무 매니악하고 이건 가죽 향수를 쓰는 게 아니라 가죽 공장에서 가죽을 그냥 재단하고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강한 가죽향이 아주 아주 인상적입니다. 처음 딱 뿌리면요, 베르가못이랑 pepper, 시추안 페퍼, 이렇게 페퍼 두 종류 써있어요. 이게 상당히 스파이시하단 말이죠. 그러면서 향이 너무 세다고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아, 그리고 뒤이어서 미들 노트에 럼이 나오는데, 자, 럼이 주는 향도 꽤나 잘 느껴지고요. 또 시간이 지나서 이제 베이스 노트로 가면은 가죽과 베티버가 아주 아주 진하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뭐 베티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죠. 어? 베티버? 괜찮은데? 라고 접근하셨다가요, 코통사고 나실 수도 있어요. 자, 좋은 의미의 코통사고는 아닙니다. 약간 향이 난해할 수도 있어요. 킬리안 브랜드만의 예술성을 확실히 담은 것 같아서 좋을 수는 있지만 뭐랄까 절대로 일반적이지 않아서 상당히 어려운 향수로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베티버의 쌉싸래한 그 느낌을 통가죽으로 만든 그 가죽 바구니에 살포시 베티버를 담아놓은 향이랄까요? 자, 두 향은 각각 상당히 특징적인데도 불구하고요, 묘하게 섞여서 아 뭐랄까 고혹적이라 해야 될까? 유니크하다고 해야 될까? 이 맛이 확실합니다, 진짜. 아, 이런 향수에 코 깨면 또 난리 나죠, 진짜. <laughs> 향을 진득하게 느끼고 있으면 왠지 그 영화 속 한 장면이 떠올라요. 고급 가죽 소파에 이렇게 다리를 꼬고 딱 앉아가지고 위스키 한 잔 딱 마시면서 시가를 딱 태우고 있을 것만 같은 느낌. 동시에 그 서, 뒤, 뒤편에는 이제 서재야. 책이 한가득 있지. 어, 그런 걸 보면서 사색에 잠겨있는 듯한 그런 느낌? 어, 그런데 그 모습이 상당히 좀 섹시하게 다가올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는 사실 매칭이 좀 안 되는 것 같더라고. 어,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 얇은 텍스처 느낌의 가죽으로 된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느낌이 연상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요. 가죽, 아주 강한 가죽, 특색 있는 가죽 플러스 베티버 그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가죽 플러스 베티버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는요, 바로 이스트와드 퍼퓸의 일칠사공 마르키드 사드라는 향수입니다. 자, 이 향수는 그 깐깐하기로 소문난 향수 평론가 루카 투린이 별 다섯 개를 준 향수이기도 하고요. 이름부터 뭔가 예사롭지 않은 향수죠. 자, 일칠사공이고 이름은 마르키 드 사드입니다. 아, 자, 도나시앵 알퐁스 프랑스아 드 사드. 혹시 이 사람 아십니까? 아, 이 사람은 프랑스의 사상가이자 작가입니다. 자, 마르키 드 사드, 사드, 사드 후작이라고 하거든요. 후작은 뭐 백작, 후작 이런 거 할 때 즉위를 뜻하고요. 그러니까 이름이 어쨌든 사드란 거지. 이 사드 아저씨가 만든 단어가 있어요. 뭐예요? 아시나요? 바로 이겁니다. 자, 자, 이 사람의 평가는 극과 극을 이룬다고 하더라고요. 도라이 혹은 좀 약간 좀 그쪽이 좀 이상한 사람, 어, 이렇게 인간 본능 문제를 철저하게 추구한 작가 뭐 등등등 이런 식으로 별명이 상당히 많더라고. 다양한 평가를 받는 사람인데 이 사람의 이름을 향수로 썼다. 자, 그러면 뭐랄까, 그에 걸맞는 향을 만들었겠죠? 어, 향 이야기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일칠사공 마르키 드 사드, 이거는 딱 뿌리자마자 패출량이 상당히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면서 역시 그 가죽향이 진하게 다가오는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caramelized 같은 달콤하고 뭔가 몽롱함이 같이 내려앉거든요. 어, 이런 가죽향이 메인인 향수들이 뭐랄까 좀 약간 올드 맨 같은 뉘앙스를 줄 수 있긴 한데 이건 대부분의 가죽 향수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반박 불가이긴 한데 이 일칠사공 마르키 드 사드 향수는 이름답게 뭐 어떻게 좀 우리는 여기서 섹시하다는 말을 쓰자고, 아, 섹시함을 겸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Top note에 쓰인 이모탈레라는 꽃이 카라멜 같은 그 달콤함을 진하게 가져오면서 가죽과 patchouli가 합쳐지는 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외에 여러 향신료들과 바닐라까지 쓰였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한 향이긴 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세르주루텐, 뭐 킬리안 보다는 확실히 어, 웨어러블한 입기 편한 가죽 향수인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는 이 가죽 자켓을 뽑아봤거든요. 자, 보테가 베네타 브랜드의 가죽 bomber 자켓인데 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옷이기도 합니다. 가죽인데 약간 흰색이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스티치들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어, 잘 안 보이네. 이렇게 하나하나 박혀 있거든요. 어, 뭐랄까, 그러니까 분명히 가죽 자켓이긴 한데 뭔가 기존의 가죽 자켓과는 좀 다른 맛이 느껴지는 자켓이잖아요. 어, 딱 이 향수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옷 자체에서 뿜어주는 가죽의 향기가 상당히 좋은데 걸어만 놔도 가죽 자체의 향이 퍼지거든요. 어, 이 향과 일칠사공 마르키 드 사드 향수가 섞이니까 달콤한 가죽 향이랑 섞이면서 아, 정말 환상적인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일칠사공 이 향수는 카라멜 플러스 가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요, 네 번째 톰포드의 투스칸 레더입니다. 아, 드디어 나왔죠? 여러분들 톰포드 정말 좋아하시더라? 자, 오늘 말씀드린 가죽 향수들 중에서 투스칸 레더가 제일 유명하다고 봐도 되겠죠? 그만큼 인기가 많은 향수가 바로 톰포드의 투스칸 레더인데요. 아, 이름이 투스칸 레더예요. 무슨 뜻이냐면요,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방에 그 가죽 상, 가죽 공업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자, 그 지역을 대표하는 가죽을 토스카나 레더라고 합니다. 자, 토스카나, 그러니까 투스칸이랑 같은 뜻이에요. 아, 이태리하면 가죽이죠. 그래서 이 향수랑 매치한 옷은요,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그 무통 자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가죽이고요. 여기는 이제 캐시미어 팔 부분인데, 아, 이 향수가 주는, 이 톰포드 향수가 주는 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이 옷이 잘 살려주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매칭을 해봤거든요. 투스칸 레더 이 향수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우면서 고급스러운 향취가 실제로 이 옷 자체에서 뿜어주는 가죽향이랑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자, 처음 향을 딱 뿌리잖아요. 그러면 라즈베리가 튀어나와. 라즈베리가 갑자기. 어, 물론 저변에 깔려있는 가죽향이 상당히 진하긴 하지만 라즈베리 향을 상당히 잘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냥 라즈베리가 주는 그 특유의 가죽향이 꽤나 잘 느껴지거든요. 가죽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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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에 라즈베리 알들이 콕콕 박혀있는 그런 느낌? 자, 아니면 라즈베리 즙을 짜서 가죽에 바른 느낌이랄까요? 이 향수가 정말 신기한 게 있는데, 어, 뭐랄까, 상반되는 느낌을 동시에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뭔가 깨끗한 뉘앙스가 있는데 관능적이기도 하고요. 드라이한 마른 느낌이 느껴지는데 뭔가 달달한 뉘앙스도 있어요. 아니 진짜 약간 좀 패러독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향수입니다.
그래서 이 향수가 더 매력적으로 저에게 다가오네요. 보통 가죽 향수를 묘사할 때 뭐 가죽 소파 이런 거 많이 떠오르는데 이 투스칸 레더는 가죽 소파라기보다는 가죽 옷인데 향수 뿌린 가죽 옷이랄까요? 어, 오묘한 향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노트를 가만히 살펴보면 top note에 라즈베리, 샤프란, 타임이 쓰였어요. 어, 여기서 샤프란과 타임의 상반됨을 라즈베리의 달달함이 잡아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얘네들이 uptone의 느낌을 준다라고 치면 베이스 노트의 이제 가죽, 스웨이드, 엠버, 우디가 downtone의 느낌을 줘요. 자, 그러면 너와 나의 연결고리로 미들 노트의 자스민과 올리바눔이 쓰였거든요. 자, 여기서 자스민이 완벽한 밸런싱을 가지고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듯해요. 신의 한 수 같아요, 이 자스민이. 음, 자스민이 그닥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런데 저기 멀리서 약간 좀 일리네어 사인섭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음, 가벼우면서도 묵직한 동시에 밝으면서도 어두운 이런 패러독스한 매력을 가죽 위에서 확실하게 보여주는 향수가 바로 이 톰포드의 투스칸 레더 같습니다. 자, 제가 입고 있는 이 무스탕 무통 자켓도 어, 겉은 가죽이지만 안은 털이란 말이죠. 이런 상반된 느낌, 가죽 자체에서 나오는 이 윤기와 부드러움이 진짜 고급지거든요. 이런 무통 자켓, 무스탕과 잘 어울리는 느낌의 향수가 바로 이런 투스칸 레더라고 생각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가죽 플러스 라즈베리 향이다 라고 깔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참 재밌는 게요. 자, 참 재밌는 게요. 지금 제가 향수를 대놓고 한 번에 네 개를 비교해 드렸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가죽향, 그 위에 다양한 색칠을 해놓은 것만 같은 느낌이 확 들어요. 그 구분이 상당히 뚜렷하고요. 각 브랜드마다 느껴지는 그 특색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스트와드 일칠사공과 톰포드의 투스칸 레더 향이 입기도 편하고요. 향이 더 좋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자, 가죽 향수들은 시향할 때나 착향할 때나 옷에 뿌릴 때나 느낌이 꽤나 달라요. 어, 그러니까 꼭 시향과 착향을 해주시길 권해드리고요. 오늘 알려드린 향수들 지속력, 발향력 모두 훌륭합니다. 진짜. 어, 옷에 뿌리면 어, 며칠은 기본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긴 트레를 가지고 있는 게 이런 향수들이거든요. 가죽 향수 찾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센 스쟁이었습니다.